뜬뜬뜬뜬뜬뜬 뜬뜬뜬뜬 뜬뜬뜬 뚜르른 뜬뜬뜬뜬뜬뜬.
중노 콤 들어야지 그냥. 근데 나 일 레벨 더블 좀 기분 안 좋잖아. 정글 입장에서 기분 똑같지 않아?
아야야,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리신이라 괜찮아.
아니, 이 찍었어? 이미 찍었어. 이랩도 세게 하면 되지. 때려 때려 때려.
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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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일단 도망간다. 때려 때려. 어? 여기 티모 있나 본데? 이쪽에 티모 있는 것 같은데? 애니 혼자 올 리가 없잖아. 음파돔? 오케이.
바쁨? 말 시키지 마셈.
판테온 갑자기 키키키 거리는데?
티모 과연?
여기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여기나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?
여기 것 같은데?
어, 애니 혼자 거기 있을 리가 없지? 그치?
여기서 다 죽여버려.
아, 근데 리신 오니까 리신 음파 여기서 여기 한번 싹 긁어보면 되잖아.
여기까지? 응.
몰라 씨.
나 베이크 안 죽였네. 어? 미드 일라오이네?
가셈.
아, 생각해보니까 어, 저거 먹어가지고 차라리 롱 소드 사지.
그러니까 그럴 거 그랬어.
미드 일라오이 킥 뿌렸는데. 중신. 아니 왜 이렇게 세? 카밀 왜 이렇게 세냐?
롱 소드냐?
다행이네.
카밀 도란이야? 이제?
아니 뭐해, 라인 밀어. 일 빨리 찍어야지. Bottom은 선이랩 중요해. 뒤져라 진짜. Bottom은 선 이랩 찍고 안 찍고 지고 이기고 그 차이야.
빨리 하네.
팀은 플래시 뺐다. 오, 미드 조심해라. 아마 미드 갱 간다.
그, 녹턴 스펠 아무것도 없어. 병신이 이거.
아니, 이
고수야?
너 포토킹 씨에스 먹지 모르지?
<laughs>
솔직하게 얘기해봐, 병영아.
형이 지금 마이크 내린 건지 뭔지 모르겠네?
아니, 씨발, 마이크 끄고 지키고 있었네. 아니, 아니.
너 솔직히 말해봐, 진짜.
왜?
뭐야. 그 서포지 한 대 치고 제가 먹는 거 아니에요?
너가 먼저 치던데? 내가 먹어서 일단 세 개 먹어서 개이득이긴 하거든?
왜 아는 사람이 그래?
아니, 내가 치려고 그러는데 막 네가 먼저 쳐서 나 먹어지더라고.
<laughs> 그거 개꿀 아니?
한 대 파.
개꿀이긴 하지?
오, 씨발.
고!
Bottom 애들 둘 다 no spell이다.
뭔 고야, 이 씨발, 고는.
카밀은 플 있다.
들갱했다.
애니 no spell.
나 언제부터 마이크 꺼져 있었지?
나 때문에 라인 편하게 먹는 거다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나 아까부터 라이브, 나 언제부터 마이크 꺼져 있었지?
지금
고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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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됐어, 됐어, 됐어.
이쪽에 걔 있어.
오케이, 게이득.
아, 병신.
저, 저 새끼 이제 실수 못 먹음. 어? 빵태를 왜 왔어?
빵태였네. 빵태인지도 몰랐음.
잘 보내.
아, 빵태 한 번 더 올 거거든?
보여드림.
몇 땡큐.
뒤져라.
나 집에 간다.
오케이.
템 사야 됨.
와, 아깝다.
더블 쿨 도냐?
이제 돌았음. 어디?
아, 이쯤? 아까비.
빵태, 빵태.
이지.
오, 디드!
그냥 빵태를 족칠까? 저마만 쓰면 가겠네.
지금 정비해도 되고. 나 이거 돈 벌라고 가려고.
아, 아씨.
아, Q를 안 찍음. 하나 더 밀래?
그렇지, 야쏘 내가 플래시 빼줬는데.
그냥 가자.
어? 야, 야, 빵태 가실? 빵태 가실?
나 Q가 없어.
얘 이속신 맞음?
이속신인데 이속신부터 안 가도 돼.
그럼 저, 그거 정수부터 가?
정수부터 가도 되고 아니면 톱날 그거부터 가도 돼. 그러니까 템트리가 두 개야.
존나 다.
치명타 템트리하고 방관 템트리 두 개 있어.
방관 가야
나이스.
방관이 재밌지 않아?
방관이 재밌어. 터치는 재미.
같이 안 밈, 알아드셈.
오케이.
게임 존나 쉽네. 버섯 밟았나 보네. 버섯이란다, 꽃.
까비.
어디로 가야 하오?
티모랑 야수랑 저랑 투닥투닥.
병신들끼리 진짜.
나 쉴드 없다.
나쪽으로 배달 보고.
해야 할 일은 한 번.
와다를 한번 해볼까?
원하지 마시오.
어, 카밀.
<laughs>
아이씨!
아, 나이스!
오, 이게 맞네? 아, 맞을 줄 모름.
보통 존나 잘하는 친구?
인증.
이거, 이거 좀 주상.
너 크라임 말고 내가 leash 해줄게.
지피지기면 백전.
녹턴 블루 드셈.
채팅 보셈. 녹턴 캐리하네.
<laughs> 녹턴 씨발. 근데 타이밍이 좋긴 해서 우리가 딱 들어갈 때 녹턴이 굶겼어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계속 압박하 그래.
아!
아!
아이씨! 아이씨!
블루 주기 존나 싫네 진짜. 인정?
킬대 보고 봐주세요.
<laughs> 오케이. 너는 아는 얼굴 아니었으면 안 줌?
너 왜 유성 아니냐?
아니.
왜 집중 공격이야?
아니, 나 그냥 그거 들었음. 그거 남는 거. 뭐냐, 그거. 그, 뭐야, 그거. 집중 뭐.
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것.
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. 이거 하면은 이 타 딱?
No.
야, 근데 왜 노깬 노란만 나오고 마냐?
안 들었음.
아, 뭐, 다 트는 거 아니었음? 그거 들어가는 거 아니었음?
근데 그 뭐냐.
조심스러워.
리스트 누가 지워놓은.
어, 어떤 개새끼가?
고정, 고정해놨는데 누가 지워놨어. 그거를.
어떤 새끼가?
리제로도 없고, 뭐 없던데요, 다.
이리
그리고 그거는 근데, 러스트 할 때 들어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롤 할 때 들어야 돼.
방태가 top이었구나.
궁돔, 미드감.
너 미니언 친, 챔피언 치는 거 아니었어?
잘못 쳤어요.
일라오이 top을 샀나?
일로 오셈, 빵태.
챔피언 질랬는데, 잘못 쳤어요.
아무튼,
드셈.
난
신경 안 씀, 이제.
어서, 어? 말했어.
연성공!
학살 중입니다.
야, 이 새끼 타워에서 안 나와.
<laughs>
정신 나가? <laughs> 내 정신 없어. 아니, 새끼. 뭐래, 개새끼.
이거 하면 맞겠지? 그치.
어, 뭐야, 개쎄.
정글 차이, 수고.
감각을 마시오.
님들 내가, 님들 데미지 늘려줌.
두 대만 치고 가야지. 라인 더 하자. 얘는 못하잖아.
빼야 돼.
님 하는 거 일도 없는데?
먹어봐, 씨발놈아. 뭐라고, 어?
동요하지 마시오.
올라갔다. 두 명 다 올라갔어. 야, 녹턴 빼, 빼, 빼. 어. 둘 다 올라갔어.
어, 내 피가, 오. 씨발, 이 새끼 딱 일로 나가네.
아, 진 역시 재밌다.
진 사이케임.
아, 씨.
미드감, 궁온.
가실?
위에 N이 있어.
애니 거기 있음?
아, 씨발. 정신같은 거.
아, 씨팔. 음식도 못 먹었네.
님은, 님은 불은 왜 끄심?
저 새끼 궁, 궁킬, 어, 뭐야. 킬딸도 못했음?
저분은 갑, 불은 왜 끈 거야, 갑자기 근데.
그,
기분 안 좋았어?
뭐라는데, 화물용 사면서 눈부셔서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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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아, 애니, 씨발 새끼.
나 스펠 다
어, 애니 가실? 나 궁 아직 안 씀.
형이 방금 좋았어, 안 좋았어?
좋았어, 좋았어.
기둘, 애니 감.
형이 방금 좋았어, 안 좋았어?
좋았어, 좋았어.
안 감. 인정?
와드였던 것 같은데?
와드였나?
와드였을걸? 이 새끼 올라가서 뭐 지랄하다 왔어.
노와드였는데? 어떻게 눈치를 저렇게. 간다. 음파 빠짐 간다. 어?
오!
오! 오! <laughs> 쟨 뭐해?
오!
쟨 뭐해?
오!
개고순데 애니? Bottom이 이기는데 이유가 있네.
야, 레드 안 먹어, 레드?
어? 있어? 드셈?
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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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!
안 먹길래 내가 먹음?
아!
Go! 뿌! 내꺼! 그 다음 빵태 타야지. 빵태 뭐함?
어떤?
아니, 궁 명중률 싫어?
아!
아, 오케이. <laughs>
씨발.
축하해요. 쌍둥이에요.
<laughs> 삼등이래, 씨발.
동요하지 마시오.
일절만 해.
빼자, 이제. 빼야 돼.
저 쉽게.
어후. 나 이천 원, 어, 잔나. <laughs> 이게 부자들이야.
나와주세요. 어? 전화 끝.
아니야, 아니야. 나 집 가서 템 사야 돼.
블루 드셈, 블루 드셈, 블루 드셈, 블루 드셈.
아, 이거, 이거 막아야 돼, 지금. 만화 없어.
아, 블루 그냥 드셈!
안 뚫려, 저거.
마나 없으니까 드시는 거 아님? 빨리 드셈!
그...
오우.
어?
<laughs> 레드로 먹었다, 씨발. 왜 안 때렸어? 내 레드가 먹었잖아.
아니, 때렸는데 그 피 조금 남은 걸 레드가 뭐.
궁, 궁, 궁 팔 초임?
낭비할 시간
아, 뭐야, 씨발. 기동을 사야겠다.
씨발, top 왜 이래?
동요하지 마시오.
아, 티모 새끼 M 사야겠다. 빨리. 그죠?
아니, 애니 갑자기, 애니 갑, 애니 갑자기 공수인데?
진, 빨리 올라와. 뭐해?
저 이거 조지러 감.
뒤에 일라고. 애플 없다?
아, 없어? 나 풀 쓸 때까지 Q 기다리고 있었어?
아까 전에 풀 썼어.
아, 저 레드 주시면 안 돼요?
오케이, 드셈.
그...
뭐해? 아니,
아!
미친놈인가?
야, 근데 진짜 구란 치고 뒤질 줄 몰랐어, 레드. <laughs> 다음 턴 거 줌. 원딜 안 줌? 인정?
이거 졌음. 절대 못 이김.
아, 근데 진짜 죽을 줄 몰랐어, 쏘리.
씨발, 한 방에 잡네?
개빡치는데 저거 다 먹.
오,
깔끔.
조심스럽게.
아까 빵태 킬 준 걸로 막, 그, 퉁쳐. 인정?
오, 왜 이래?
약간 그냥 쓰면은 그냥 좀 너무 고적적이야.
오.
이제 어, 좆됐네 이거.
해야 할 일을
오,
정글 차이. 수고.
아, 씨, 이거. 아, 뭐 없어 정글.
깔끔해.
낭비하지 마시오.
그냥 욕 먹으러 가는 게 어때?
나 가는 중.
가서 치고 있겠습니다. 어, 여기 레드 제니인데?
두셈?
나 먹어?
동요하지 마시오.
아니, 왜?
팽, 기모디, 라드 기모디.
아, 이번에 별로 먹고 싶은데 사십 초 남았네. 기다리고 있어야겠다. 어! 이 새끼 뭐야?
응?
왈.
어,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오! 오!
오, 이발라.
오!
아!
스마이트! 오!
아유, 나, 오.
<laughs> 야, 스마르 티버 잡아줬다.
어, 애니 새끼, 티버 새끼, 내가 죽인 것도 아닌데 나 따라오고.
애니는 죽어서부터 시작이야.
야, 스마르 티버, 티버 잡아준 거 어땠어?
동요하지 마시오.
김어지.
아, 씨발.
아프지 마셈.
존나 세네.
뭐야, 풀피 채워드림?
한번 보여주세요.
안 돼, 안 돼, 나 피 많음, 나 피 많음, 아.
그거 마나 없어서.
어?
야, 빵투.
난 도망감 수고.
아, 씨발!
에라이 죽어, 이 새끼야. 아!
오! 오! 피 오십 남아!
그거 알아? 죽어야 돼, 사람 살았어.
그니까, <laughs> 녹턴 개새끼 시키려다 지금 다 죽었어, 씨.
너, 소리하실?
저는 치셈, 이거 녹턴 때문에 안 됨?
요.
녹턴 미친자, 진짜. 죽기.
죽어야지 인상 나오는 거 아니야?
야무지게 블루 쳐먹네. 죽었으면 좋겠다. 어?
야, 야, 야!
진짜 죽을 듯? <laughs>
내가 leash 해줄게, 내가 leash 해줄게.
나도 도와줌.
난
니시노는 안 먹음?
안 먹어?
녹턴 궁 쓰고 왜 카밀 안 잡음? 아, 궁 쿨이었구나. 인지.
포터한테 쉴드 준 거 존나 사기네.
이제 레드 블루 알아서 관리하셈. 난 관리 안함 이제.
어!
오!
애니 궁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잘 써?
Hello.
아음. 왔어? 와.
팀 온다.
오늘 제발 가, 이 개새끼야!
<laughs>
뭐라 했어?
피 채워드림?
피 채워주세요.
저도 피 채워야 돼.
이사. 어? 카메라 오네? 잡으실?
나 잡으러 올 듯, 이거?
카멜 뺐어.
던지고 도망가.
<laughs> 쟤들 리포 전쟁 하는데? 창선님 어서오세요.
아이, 미치겠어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롤은 망게임입니다. 하지 마세요. 인정? 인정.
인정.
롤 왜 하는지 모르겠음.
어우, 뭐야.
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롤 하는 사람이라고 애니 보는 사람. 더스트, 더스트 하면서 이제 핵 만났다고 던지는 사람들. 제일 싫어.
나는 검, 검은사 아술라 모으고 왜 안 써졌냐고 접는 새끼. 캐리야.
나도 그 새끼 한 만나봤는데 답이 없어.
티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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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모!
뒤에 카멜도 있어.
카밀, 카밀 내가 샀어요.
난 속죄할 것이오.
뭐야, 이 새끼. 이게 왜 이럼?
감각을 넓히시오.
어, 병신 새끼 연병하네. 아우, 개새끼야.
야, 나 애니 맞춘 줄 알았는데 티모 맞췄네, 음파? 뭐임? 나 왜 어쇼 들어온 갑자기?
야, 야, 이 개새끼.
으악! 일로와. 일로와, 이 새끼야.
오 씨발. 실드 주러 실드 주러 가다 나도 죽을 뻔했어.
도와주셈! 도와주셈! 사실 이김.
씨발!
아침하는 조각은 앞이 보이지 않고 불편한 게 없지.
어? 쌍둥이 때리지?
아침하는 조각은 앞이 보이지 않고
아, 롤이 또 이기면 재밌어. 씨발. 그래서 망게임이야.
그치, 그래서 만큼이지.
아, 지랄 좀 하지 마세요.
나 팀 주고,
아, 지랄 좀 하지 마세요.
난 이미 이오무 티고 팀.
<laughs> 아, 피터. 어, 씨. 일라오리 킬대 보셈.
어우,
적팀 킬대 왜 저러냐? 적팀 킬대 왜 저래?
고수들이라 그래.
팔 대 삼십칠 뭐임, 이거?
<laughs>
전에 안 나와, 더 웃겨.
일라오의 영십삼.
백구십육도 있어.
카밀 확대하고 싶다서 밀어.
야, 이거 까딱 잘못했으면 버섯이 먹을 뻔했는데? 나 선수 봤었거든?
보았었어.
오, 뭐야?
해야 할 일은
오, 오,
아, 마침 카면 십 대.
오, 제발.
이제 와야겠다.
정체가 뭐야, 저 새끼.
야, 애니 궁 왜 이렇게 잘 써?
남자답다.
나 애니 궁 저렇게 잘 쓰네. 처음 보네.
어, 십 데스, 십 데스 가자, 십 데스.
야, 십 대 개새끼야!
동경하지 마시오.
오이루.
<laughs> 아오!
십 데스.
지지.
아! <laughs> 오케이.
선수는 그것 좀 없었어. 야, 이 병신 새끼 완전.
지피찌르면 백전백승.
드셈.
아, 좀.
<laughs>
어? 뭐야, 이거?
내가 맞음, 내가 맞음, 내가 맞음.
뭐야, 이거? 아!
간다. 인정? 인싸 쿠킹 인정? 어시 없는 거 싫어?
저거 없음?
어!
아!
어!
오!
오우, 이 새끼. 이거 했다고?
음파는 씨발 티버가 다 맞네. 끝내지 마셈!
네? 아이! 아, 까비.
까비! 아, 나 궁쿨.
보냈,
아, 이거 그냥 차고 죽을, 죽, 죽어도 되는데, 나. 궁쿨, 아!
장막 쳐주고.
<laughs> 간다!
와, 이거 나가, 이 새끼들아!
간다!
어, 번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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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!
아니, 씨발! 뭐야!
까비.
<laughs> 미니언 개쌤.
이 새끼들, 내가 마음 생각이 없어. 전투는 거기?
아, 존나 웃기네.
몇 시야? 두 시.
두 시 일 분.